친구 생일 파티 갔다가 와서 <laughs> 화장을 안 지우고 그냥 그 남기고 싶어서 찍었어요. 제가 음, 스물아홉 살에 간호학과를 갔거든요. 근데 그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나쁜 점이라기보다 불편한 점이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냥 이 항상 원래 힘들 때 그런 감정이 막 생겨나잖아요. 근데 오늘은 친구들도 만나고 오랜만에 맛있는 것도 먹고 해서 기분이 좋은 상태라서 기분 좋을 때 이런 얘기를 하면은 어떨까 싶어서 그 영상으로 기록을 남기려고 하고, 각도가, <laughs> 각도가 하둘인데 위치가 지금 책상 위에서 하니까 각도가 안 나와가지고 그 책상 위에 놔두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위치가 이렇게밖에 안 나와요. 하둘이 그 생각이 나네. 어, 제가 그 시절 사람이라서. <laughs> 음, 서른 살에 사실 간호학과는 어, 간호사라는 직업이 전문 직종으로 분류가 되기 때문에 음, 간호학과 진학하는 것 자체는 나이에 크게 상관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만약에 본인이 조금 커리어에 욕심이 있을 경우, 저 같은 경우에는 내가 음, 힘들게 공부를 해서 어, 가고 싶은 목표하는 병원이 있다고 저 있다고 가정했을 때 저는 그, 어, 목표를 버리기가 조금, 그냥 목표를 안 되면 포기하고 되면은 열심히 하고 하면 되는 건데, 안 되는 이유가 나이 때문에 안 된다라고 했을 때 정말 좌절 <laughs> 슬프더라고요. 좀 약간 현실 탓하게 되고. 어, 그런데 음, 장점은 있어요. 확실히. 확실히 장점은 좀 취업이 잘 되니까 백 퍼센트 취업률이 보장이 되기 때문에 심적으로 안정이 좀 되는 것 같아요. 이십 대 때는 어, 이렇게 막, 음, 전문 직종이 아닌 과를 나왔었거든요. 그때는 재미는 있었죠. 재미는 물론 있었고, 저는 그 제가 하고자 하는 거를 할 수 있게끔 가족들이 많이 도와줬고 했기 때문에 후회는 없어요. 후회는 없는데 아무래도 지금에 비해서는 안정감은 확실히 떨어졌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늦게나마 어, 간호사라는 직업을 하면서 안정감을, 심적으로 안정감을 좀 느끼는 면에서는 잘 선택을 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음, 그런 게 있어요. 그, 음, 쥐어짜는 게 아니라 좋은 게 뭐냐면, 어, 조금 다른 제 전공, 제가 이때까지 해왔던 공부와 조금 다른 분야의 공부를 하게 되다 보니까 다른 분야에서 보는 세상이 시각이 좀 달라지는 것 같아요. 그런 면에서 좀, 음, 좀 이렇게 사회나 사람을 대하는 그런 제 모습이 달라진 걸 느끼고, 이게 나이 때문인지, 솔직히 말해서 나이 때문인지, 어, 공부를 하고 나서인지 분간은 잘 안 가거든요. 확실히 분간은 잘 안 가는데 저는 그 간호사 공부도 한 몫을 한다고 봅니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그런 게 그런 제 자신을 발견할 때마다 저는 되게 뿌듯하고 좀 음, 좋은 것 같아요. 그런 느낌이 싫진 않고 유쾌한 느낌인 것 같고요. 또 좋은 점은 음, 왜 이렇게 쥐어짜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지 모르겠는데 또 좋은 점은 음, 이건 조금 어, 솔직히 말해서 저는 부담이 좀 되는 부분인데 가족들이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의지도 많이 하고 제가 사실 많이 도움은 못 되거든요. 많이 도움은 못 되지만 그래도 내가 만약에 뭐 골격근 파트를 공부를 하고 있다. 근데 엄마가 무릎이 아프다 라고 했을 경우에 엄마 어떻게 아픈데 어떤 어떤 병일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고 엄마한테 그거를 말을 해줄 수 있고 그런 게 저는 참, 어, 그것도 뭐 자부심이네요. 자부심? 뿌듯하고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하, 내가 할 수 있는, 어, 내가 도움, 내가 누군가 타인한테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지식이 아무래도 예전보다는 조금은 좀 많아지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안 좋은 점을 말하자면 <laughs> 이렇게 기분 좋은 상태에서도 안 좋은 점을 말하려니까 바로바로 생각이 나네요. 일단 나이가, 그러니까 원래 친구들보다는 차이가 나니까, 어, 나이가 차이 난다는 사실이 제 자신으로 하여금 조금 위축되는 그런 부분도 없잖아 있어요. 솔직히 말하면. 그러니까 음, 모든 개개인은 다 다른 사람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다 다른 사람이기 때문에 생각하는 게 다 다를 수도 있고, 어, 또 뭐 나이 때문이 아니라 그냥 음, 보는 관점이 다 다르고 살아온 방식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같은 문제를 놓고 생각하는 방식이 다 다를 수 있는데, 어, 뭐 나라 나 그러니까 열 살 어린 친구들인데도 정말로 해결 능력이나 아이디어가 좋은, 제가 생각지도 못했던 그런 아이디어를 내놓는 친구들을 보면은 어? 내가 나이가 들어서 머리 회전이 느려진 건가? 약간 이런 생각을 나도 모르게 하게 돼요. 자격지심이죠. 피해의식은 아니고 자격지심일 수도 있는데 그런 음, 경험이 어, 자꾸 저를 위축하게 만드는 것 같아요. 근데 그, 그런 경험을, 그런 느낌을, 어, 그 사람들이 잘못한 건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 자신이 좀, 어, 잘 마음을 다스리도록 노력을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무엇보다도, 음, 그, 그런 거는 좀 있어요. 나- 단점이라고 하면 단점인데, 장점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은. 이게 뭐냐면, 스무 살 때는 저도 그랬고, 지금의 제 동기들도, 여러, 여러, 대, 다, 대, 대다수의 동기들도 그렇겠지만, 스무 살 때는, 음, 아무래도 이제 뭐, 조금 더 감정적으로 어, 순수하잖아요. 뭐, <laughs> 지금 더럽다는 게 아니라, 좋으면 좋고, 싫으면 싫고, 이런 게 저도 확실했었거든요. 그냥, 근데 이제 조금 나이를 드니까, 어, 수많은 이해관계도 예전에 보이지 않았던 것들도 보이고, 음, 나도 모르게 눈치를 좀 보게 되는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제 친구들은 결혼도 많이 했고, 애기도 많아요. 근데 제가 그 공부를 한다고 선택했을 때 사실 거기에 대해서 인지를 못했었는데, 지금 한 삼 학년쯤 되니까, 음, 나는 왜 <laughs> 지금 이러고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 때도 있어요, 솔직히. 근데 그런 경험이, 그런 생각이 드는 게, 어, 정상적이라는 거를 알게 된 것도 간호학과를 공부하면서였고, 인간 발달론이라는 과목을 공부하면서, 어, 몇 살 때는 어떠한 경험을 해야지 정상이고, 뭐 몇 살 때는 어떠한 경험을 해야지 조금 정상의 범주에 들어간다라고 배웠을 때 이제 그런 거를 보면서, 아, 지금 삼십 대든 삼, 사십 대, 오십 대까지는 이제 생산 활동이나 이런 거를 많이 해야 되는 시기다. 그게 대다수의 인간의 발달사 중에서 그게 정상적인, 어, 발달사다라는 이론을 조금 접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음, 내가 비정상같이 느껴지고, 음, 사실 이십 대의 체력을 못 따라가죠. 그런 거 볼 때 조금 서운하, 좀 씁쓸하긴 해요. 근데 뭐, 어, 근데 또 바꿔서 생각해보면은 정말 기쁜 일이잖아요. 공부를 할 수 있고 내가 자기 개발을 할 수 있는, 있다는 사실이, 어, 그리고 가족분들의 뭐, 그 열성, 그 <laughs> 열성이래. 가족들의 그런 지지도 사실은 되게 기쁜 일이고 행복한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어, 저는 그런 게 되게 고맙고 좋기도 하고 가끔 현타가 와서 힘들 때도 있지만 좋게 좋게 생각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 불편한 거는 돈이 없어요. <laughs> 나는, 음, 스무 살 때는 저도 그랬듯이 김밥 한 줄만 먹어도 신이 나고 막 벚꽃이 떨어지기만 해. 그러니까 낙엽이 굴러가도 막 까르르 까르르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게 있었는데 지금 감정이 없어졌나 봐. <laughs> 아, 근데 저는 아직까지도 그 감정을 많이 표현하고 좋으면 좋다, 싫으면 싫다 이런 거를 많이 표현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렇게 감정 표현하는 거랑 철이 든다는 거랑은 또 다른 느낌인 것 같아요. 성숙한다는 거는 어, 음, 무조건 인내하고 참고 이런 개념은 아닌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아니, 그러니까 나도, 나도 당연히 사람이니까 모두 다 그렇잖아요. 부모님도 사람이고 할아버지 할머니가 돼서도 감정이란 게 있지만 그게 무뎌지고 표현을 안 하는 버릇을 들이기 때문에 안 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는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는 좀 다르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어, 제가 열 살 차이 나는 동생들이지만 서운할 때는 나는 이런 게 서운했어 라고 하면서 운 적도 있고, 운 적도 있고, 음, 좀 신경질 냈던 적도 있고, 근데 그거를 잘 이해해주는 동기들을 만난 것 같아요. 저는 간호학과에, 어, 와서 힘든 점도 많지만 그래서 더욱더 발전을 할 수 있었던 계기도 됐었던 것 같아요. 음, 사실 과제가 진짜 많거든요. 과제가 상상을, 제가 기대했던 것만큼 상상을 초월하는 그런 과제도 있고, 내가 보기에는 이걸 굳이 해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들 때도 있는데, 네, 굳이 해야 됩니다. <laughs> 취업할 때 좋은 데 가고 싶잖아요. 누구나 사람이면. 저도 가고 싶고 저도 목표는 되게 이만큼 높거든요. 근데 이제 <laughs> 갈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어, 이제 취업할 때 이만큼 높은 데를 가려면은 성적도 잘 받아야 되고 토익도 해야 되고 뭐도 해야 되고 조금 현실적으로 뭐 받쳐주는 부분도 있어야 될 거고 그런 거를 보다 보니까 음, 한 삼, 일 학년 때에 비해서 조금 <laughs> 기대치가 점점 낮아지는 것 같기는 하지만 음, 저, 제 자신을 조금 다독거리면서 공부도 할 수 있을 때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꿈이 큰, 크다는 거가 누구, 아무나 그렇게 꿈이 클 수, 크다는 건 참 좋은 일인 것 같아요. 내가 아직까지 이렇게 꿈을 꿀 수 있고 내가 노력을 할 수 있는 사람이구나라는 걸 깨달을 때마다 신기하고 이런 마음가짐으로 간호사가 됐을 때 이제 환자들한테도 내가 포기하지 않고 조금 더 다가가, 조금 더 다가가고 조금 더 내가 할 수 있는 거를 해줄 수 있는 그런 간호사가 되고 싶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간호 선택한 거를 후회하지 않습니다. 근데 진짜 죽을 것 같아요. 어, 얘기를 하다 보니까 그냥 내 생각을 얘기하는 그런 <laughs> 시간이 된 것 같은데 음, 수다 떨면 재밌잖아요. 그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오랜만에 영상을 찍었더니 지금 횡설수설한 거 뭐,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고 <laughs> 어떻게 마무리를 지어야 될지도 모르겠는데 아, 다음 주가 기말고사라서 아, 기말고사가 아니라 중간고사라서 이제 일단은 책상에 <laughs> 앉아봤어요. 책상에 앉아서 뭐라도 해야 될 것 같아서 뭐라도 하러 가겠습니다, 저는. 그러니까 나이가 간호사가 되는 데 있어서 나이가 중요하지 않다는 생각으로 저도 열심히 할 테니까 이 영상을 보는 분들 또 화이팅해요! 코로나도 이겨내요! 화이팅!